안녕하세요. 원생이가 알려줄게요. 네, 원생입니다. 여러분, 혹시 김계란 씨 아시나요? 와우, 친구들. 빡빡이 아저씨야. 이거 하시는 피지컬 갤러리 유튜버 머머리 김계란 씨요. <laughs> 어, 제가 약간 헬창이었던 시기가 있어가지고 좀 많이 봤었는데요. 어, 요새 가짜 사나이라는 콘텐츠가 엄청 또 흥하더라고요. 어, 진짜 사나이보다 훨씬 빡세 보이던데 이게 특수부대 훈련이라니까 보통 사람들은 솔직히 엄두도 못 낼 것 같아요. 이렇게 훈련을 받는 일반인들, 어, 사실 되게 유명한 유튜버 분들이죠. 그런 분들에게 부사트 이근 대위님께서 하시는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인성 문제 있어? <laughs> 가짜사나이 일 화에 처음 등장을 하시면서 이 발언을 꽤 많이 하시, 하시게 돼서 인성 문제 있어 한 시간 버전, 뭐 인성 문제 있어 리믹스 이런 수많은 밈을 또 만들어냈습니다. 하, 진짜 한국인들은 해학의 민족인 것 같아요. 너무 재밌고, 어, 저는 한국인인 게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laughs> 어, 하여튼 이렇게 우리는 인성이 좋은 걸 되게 중요하게 여기잖아요. 인성 나쁜 사람이랑 어울리기도 싫어하고요. 그런데요, 대학원 랩실마다도 다 랩성이 있습니다. 아, 나름 제가 만든 신조어인데 약간 실패 각인 것 같고요. <laughs> 어, 자, 우리가 대학원을 힘들어하는 이유가 뭘까요? 사실 여러 가지가 있, 있어요. 되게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 연구 자체가 무척 어렵고 고단한 과정이기도 하다는 점이죠. 그런데 하지만 우리는 인간이잖아요. 인간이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인간관계가 가장 어렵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랩실에서 함께 일하는 동료들 그리고 지도교수님의 인성이 무엇보다도 중요할 수가 있죠. 아니, 연구 자체도 힘든데 사람 때문에 힘들면 얼마나 더 힘들겠어요. 그래서 오늘 드리는 진짜 꿀팁, 좋은 인성을 갖춘 대학원을 고르는 한 가지 질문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해당 랩실의 자대 대학원생이 몇 명인가 입니다.
자대 대학원생이란 예를 들어서 서울대 식품생명공학과였던 학생이 서울대 식품생명공학과 대학원을 간 경우를 말합니다. 즉, 지도 교수님의 수업과 소문도 다 들어봤고 대학원 진학한 선배들이 우리 랩실은 말이야 어때 하는 것도 들어봤는데도 그 랩실을 선택한 학생들, 그 학생들이 바로 자대 대학원생인 거죠. 그리고 참고로 수업 퀄리티와 교수님의 인성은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즉, 자대 대학원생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미 괜찮다고 소문난 랩실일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말하면 타대 학생 비율이 많을수록 교수님이 자대 대학원생에게 악명이 높고 따라서 부족한 랩실 인원을 채우기 위해서 타대학원생을 많이 받는다가 되겠죠. 물론 어디까지나 제가 보고 듣고 느껴온 바에 의한 겁니다. 타대 대학원생이 많아도 좋은 랩성을 가졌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말한 명제는 자대 대학원생이 많다 이면 분위기가 좋은 랩실일 가능성이 높다. 즉 P이면 Q이다 라는 명제를 참이라고 한 거지, 자대 대학원생이 적다, 즉 타대 출신 대학원생이 많다는 분위기가 나쁜 랩실이다. 즉 not P이면 not Q이다. 이렇게 이에 대해서, 원명제의 이에 대해서 말한 거는 거짓이다라는 말입니다. 원래 원명제의 참 거짓과 이의 참 거짓은 다르잖아요? 모르죠? 그쵸? 음, 그래서 또 이과 냄새를 한번 풍겨봤고요. <laughs> 다시 정리하면 여러분, 자대 대학원생 비율만 보고 들어가도요, 진짜 최악의 선택은 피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 여러분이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원에 그 랩실에 인원이 한 일곱 명 있는데 자대 대학원생이 빵명이다. 조금 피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네, 모두 부디 좋은 랩실 컨택해서 들어가시길 바라고요. 어, 랩실을 어디로 가느냐에 따라서 대학원에 대한 인식도 그리고 경험도 많이 바뀔 수 있어요. 어, 연구 자체에 대해서 집중하는 느낌도 다를 수 있고요. 그러니까 꼭 잘 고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다들 응원합니다. 원생이었습니다.